부산 시민의 품으로 돌려주겠다던 북항 재개발 사업, 난개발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다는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더 늦기 전에 공공개발을 위한 관리 권한을 부산시가 가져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이슬 기자입니다.
하야리아 미군 부대가 있던 땅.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한 끈질긴 반환 요청과 특별법 제정으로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재개발이 진행되는 북항 역시 이렇게 시민들이 돌려받을 수 없을까. 전문가들은 특별법을 전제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방식은 토지 임대부 개발입니다. 부산시가 땅 소유권을 갖고 건물을 수십 년간 장기 임대하는 건데, 특히 외국인 투자 지역으로 지정받아 최대 99년 동안 장기로 임대하면 시세 차익만 노리는 투기 세력을 막아 공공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북항 전체가 안 된다면 최소한 랜드마크 지구만이라도 관리 권한을 가져와야 한다는 요구가 높습니다.
사업이 완료돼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건 관리 운영에 대한 것, 그리고 이 땅을 포함해서 도시를 더 만들어 가야 되는 부산시의 입장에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개발 이익을 부산시로 환원하자는 논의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정산 방식인 북항 재개발 사업은 개발 이익이 국가로 귀속됩니다. 하지만 부산 앞바다를 메워 시민에게 돌려준다는 취지대로 개발 이익에 부산시 지분이 보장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비싸게 팔기 위해서 주거로 전환한다든지 주거 비율 일률로 높여서 그렇게 해서 개발 이익을 남겨서 국가 가져가는 이런 부분은 우리가 찬성하기 어렵고.
북항 재개발 사업의 공공성을 확보하기 위해 이제 남은 작업은 민관 시민사회 그리고 전문가 집단이 주도하는 시민 공론화 절차입니다.
시민이 무관심한데 시가 의지를 가질 이유가 없다고 봐요. 시민사회단체나 시민사회가 여기에 대한 이 여론을 이렇게 정확한 정보를 알고 우리가 앞으로 100년, 200년 계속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저 북항 자리를 제2의 마린시티나 제2의 센텀이나 제2의 LCT를 만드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산의 100년 미래를 좌우할 북항 재개발 사업. 초고층 주거 난개발로 부산 앞바다를 가를 것인지 열린 공간으로 재탄생할 것인지는 완공을 앞둔 1단계 사업의 개발 방향에 달렸습니다. KBS 뉴스 이이슬입니다.